이 인물이 궁금했다. 제3회 아브라함3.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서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은 결코 신앙의 위인이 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결코 순종의 사람이 아니었고, 아브라함은 결코 믿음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도 원래 가던 길을 간 것이었기에 순종이 아니었고, 조카 롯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도 순종이 아니었고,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자 애굽으로 도망친 것도 순종이 아니었습니다. 애굽에서 또 그랄에서 제 목숨 부지하고자 아내 사라를 팔아먹으려 했던 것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한다는 증거였고, 애굽 여종 하갈과 정을 통해 혼외자 이스마엘을 낳은 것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한다는 증거였습니다. 이외에도 아브라함이 순종의 사람이 아니라 불순종의 사람이었다는 증거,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믿음 없는 사람이었다는 증거가 성경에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저에게 혹시 화를 내실 분이 계실지 모릅니다. 아니, 당신은 얼마나 하나님께 순종을 잘하는데? 아니, 당신은 얼마나 하나님을 잘 믿는데? 아브라함은 나이 100세에 얻은 귀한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아들을 정말 번제의 제물로 드리려고 했지. 당신은 그렇게 할 수 있어? 당신은 하나님을 위해 당신 아들을 제물로 드릴 수 있어? 그렇게 할 수도 없으면서 괜히 아브라함에게서 트집 잡지 마. 아브라함 탓하기에 앞서 먼저 당신의 신앙부터 철저하게 점검해봐. 이렇게 화를 내며 따지실 분이 계실지 모릅니다. 맞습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22장에서 아들 이삭을 번제의 제물로 드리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실제로 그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정말로 대단한 순종을 보인 것입니다. 만약 저에게 그런 일이 생긴다면 저는 어떻게 할까요? 저는 그렇게 할 자신이 도저히 없습니다. 어떻게 살아있는 제 아들을 제 손으로 죽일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할 수 없는 제가 그렇게 한 아브라함을 불순종의 사람이라고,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고 비판한 것이 아주 이상하게 보이지요? 그러나 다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전 말씀드린 대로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해서 실제로 아들 이삭을 번제의 제물로 드리려고 했습니다. 여러분께 여쭈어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아시다시피 지금까지 아브라함의 모습은 불순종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순종의 사람으로 변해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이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자신이 아들 이삭을 번제의 제물로 드리기 위해 이삭을 죽여도 하나님께서 결국 이삭을 다시 살려놓을 것이 확실하다는 믿음입니다. 이런 믿음이 없었다면 아브라함은 절대 아들 이삭을 죽이려는 시도를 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을 시킬 수 있느냐고 대들고 따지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피해 아주 멀리 멀리 도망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들 이삭은 절대로 죽지 않을 것이고 설령 죽어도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놓을 것이라는 굳센 믿음이 생겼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당연히 들어야 하는 의문이 그럼 어떻게 해서 아브라함에게 그토록 굳센 믿음이 생겼느냐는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아브라함의 모습은 믿음 없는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지금은 믿음 있는 사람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에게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서 보아야 하는 내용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즉 믿음 없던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믿음 있는 사람으로 변했는지, 그것이 아브라함 이야기의 본질이며 핵심입니다. 그 본질과 핵심을 끌어내기 위해 다시 처음으로 잠깐 돌아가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원래 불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원래 믿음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그의 삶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의 삶이 힘들어집니다. 그의 삶이 피곤해집니다. 비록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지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고 가나안 땅에 그냥 눌러앉아 살아가는 순종의 삶을 살았다면 아브라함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브라함은 기근으로 인한 피해를 절대로 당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삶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땅을 주고 복을 주고 민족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냥 버려두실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 많은 가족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떠나는 수고를 해야만 했고, 애굽에서는 아내 사래를 빼앗길 수도 있는 위기에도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애굽 여종 하갈을 통해 대를 이어보자는 아내 사래의 제안이 있었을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고 그 제안을 거절해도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필코 사래를 통해 아들 이삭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하갈과 동침을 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의 가정이 시기와 질투와 갈등과 분쟁의 싸움터가 된 것입니다. 애굽에서의 불행한 일도, 아브라함 가정의 불행한 일도 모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지 않음으로써 아브라함 스스로 자초한 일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역할이 아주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지 않아 애굽으로 떠났고 하갈과 동침해서 아들을 낳으면서 불행해졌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자신을 믿지 않아 불행해진 아브라함에게 그것 쌤통이다 라고 하시며 놀려대실까요? 아니면 자신을 믿지 않아 불행해진 아브라함에게 징계를 내려서 더 불행해지도록 만드실까요? 아니면 아브라함을 버리고 다른 사람을 택해서 그에게 땅을 주고 복을 주고 민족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실까요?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믿음 없던 아브라함을 믿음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전능한 하나님의 맹활약을 보실 수 있습니다. 불순종의 사람이었던 아브라함을 순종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우선 기근을 피해 애굽으로 도망간 아브라함과 그의 일가를 부자로 만들어 놓습니다. 창세기 13장 1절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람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애굽 왕 바로로부터 아내 사래를 구해주신 것은 물론이고 아브라함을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한 부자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왜 이렇게 해줍니까? 이렇게 해주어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이를 가지자 하갈과 사래 사이에 분쟁이 일어났고 하갈은 사래로부터 쫓겨나는 운명에 처합니다. 이때 광야를 헤매고 있는 하갈에게 나타나서 사래에게 복종하라고 설득하며 집으로 돌아가게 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왜 이렇게 해줍니까? 이렇게 해주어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래가 이삭을 낳자 하갈과 이스마엘은 결국 집에서 쫓겨납니다. 모자가 광야에서 죽을 운명에 처했을 때 마실 것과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아브라함의 씨인 이스마엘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룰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왜 이렇게 해줍니까? 이렇게 해주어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부족들 간에 전쟁이 벌어졌을 때 조카 롯이 포로로 잡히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을 도와 부족 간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이끄시고 조카 롯을 무사히 구조할 수 있도록 이끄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왜 이렇게 해줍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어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행하게 하시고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의 이름을 바꾸어 주시고 쪼개진 짐승 사이를 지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며 그 어떤 일이 있어도 늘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겠다고 맹세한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왜 이렇게 해줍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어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게 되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을 때 아브라함과 사라는 비웃었지만 하나님은 나이가 들어 사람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마침내 이삭을 주셨습니다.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이렇게 해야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하나님의 약속을 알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는 복을 아브라함에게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의 결과가 바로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번제의 제물로 기꺼이 드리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땅을 주시고 복을 주시고 민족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직 민족을 이루지는 못했습니다. 민족을 이루려면 아들 이삭이 반드시 살아있어야만 합니다. 이삭이 죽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드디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의미를 모두 알게 된 것이고 하나님이 절대로 아들을 죽게 하지 않는다는 것을 믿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아들을 기꺼이 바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쳐도 아무 손실, 아무 손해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확신이 있는데 망설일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래서 기꺼이 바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사건은 창세기 22장 1절, 그 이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라는 구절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지 불순종하는지 시험해보기 위해서 벌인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 아브라함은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여쭈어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변했다는 것을 하나님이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당연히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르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시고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지 불순종하는지 시험해 보기 위해서 벌인 사건이라고 설명하는 것은 정말 가당치도 않은 설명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을 기꺼이 번제의 제물로 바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아들을 칼로 내리쳐도 절대로 죽게 하지 않으실 작정이셨습니다. 그러니 이삭을 대신해 제물로 드릴 숫양도 미리 준비해 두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답을 이미 알고 계시기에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 요구가 절대로 무리한 요구가 아니고 절대로 시험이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시험은 아브라함이 자신의 믿음을 스스로 확인해보는 시험입니다. 원래 불순종의 사람이었던 아브라함, 원래 믿음이 없었던 아브라함이 얼마나 대단한 순종의 사람이 되었고 얼마나 큰 믿음 있는 사람이 되었는지를 스스로 확인해보는 시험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시험의 의도를 이미 알고 있었기에 그 시험에 당당히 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원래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사람들을 순종의 사람들로, 원래 하나님께 믿음 없던 사람들을 믿음 있는 사람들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 신앙의 위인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 우리가 본받을 만한 사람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변화시켜 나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공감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을 이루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